어떻게 막으려고 했을까? 우선 첫 번째, 박정희 정부는 대한민국 대통령 기록물을 통해 용병봉급이라고 나와 있는 미의회 기록물에 용병봉급 mercenary salary라는 단어를 해외 근무수당과 전투수당이라고 수정하여 미국으로부터 받아온 한국군 용병 봉급을 감추었다. 두 번째, 박정희 정부는 혹시 모를 미래에 파월용사들이 대통령 기록물에 나와 있는 그의 수당 등을 알게 되어 소송을 진행할 것을 대비해 헌법 조항의 이중배상금지법이라는 위헌적이고 헌법에 들어갈 수 없는 내용을 유신을 통해 악법을 만들어 부당이득금 반환을 하지 못하도록 하였다. 그러나 최근 확보한 미 의회 기록물을 통해 우리가 받지 못한 용병봉급이 있었다는 사실을 파악하게 되었다. 용병봉급 배상 요구는 이중자기 배상을 요구하는 것이 아닌 착복된 미지급 봉급을 달라고 하는 것이므로 정상적인 선진국가라면 목숨 걸고 전쟁에서 싸우고 돌아온 군인들의 정당한 대가를 다시 찾아주는 것은 당연한 책무라고 할 것이다.
법원행정처장님, 헌법에 대해서 잘 알고 계시죠?
예.
헌법.
예, 뭐 기본적인 부분은 알고 있습니다.
네, 헌법 130개 조항으로 구성되어 있죠?
예.
그 130개 조항 중에서 서로 충돌하는 조항이 있는 거 혹시 아십니까?
뭐 서로 충돌하더라도 조화롭게 해석하는 것이 헌법의 취지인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저 조화롭게 해석하는 부분을 제가 듣고 싶어서 하는 겁니다. 헌법 11조는 모든 국민은 법 앞에 평등하고 사회적 특수계급을 인정하지 않고 있습니다. 맞습니까?
예.
그런데 헌법 84조는 대통령은 내란 또는 외환의 죄를 범하지 않고서는 형사상 소추를 받지 아니한다. 형사 불소추권을 인정하고 있죠?
예.
법 앞에 평등한 부분에 대해서 예외죠.
그렇습니다.
왜 예외입니까?
대통령의 특수한 지위를 헌법이 인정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습니다. 헌법 66조에서 규정하고 있는 대통령은 국가의 원수이고 외국을 대표하고 행정부 수반이고 하기 때문에 내란죄와 외환죄를 범하지 않고서는 절도죄, 강요죄, 뇌물죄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대통령 임기 중에는 처벌하지 않는다라는 예외, 일종의 법적 특혜를 주고 있는 거죠.
예.
그 이유는 민주적 절차에 뽑힌 대통령이기 때문에, 국가 원수이기 때문에 법치주의가 있지만 그 부분은 법치주의에게 좀 양보를 권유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렇습니다.
그러나 내란죄, 외환죄를 저질렀을 경우는 경우가 달라지는 거죠.
예.
이제는 민주주의가 법치주의에 좀 양보를 해야 될 때죠.
그런 취지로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내란 행위에 대해서는 수사를 해야 되고 또 그렇기 때문에 법원에서 영장을 발부한 거 아니겠습니까? 형사 불소추권이 인정받지 못하는 내란 행위이기 때문에 그렇지 않습니까?
헌법에 명확히 규정되어 있는 바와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박정희가 만든 희대의 악법 유신헌법 29조 2항은 후진국에서도 볼 수 없는 악법으로서 지금이라도 당장 삭제해야 한다.
진짜 이게는 정부가 눈 가리고 아웅하는 식으로 전투수당을 주지 말라는 법을 만들어 놓고 그걸 박정희가 만들어 놓고 그걸 상정을 했는데 대법원 법관들이 위헌이라고 판결을 내렸더라고요. 위헌이라고 판결을 내렸어요. 그랬더니 박정희가 그때 유신 헌법을 발표하기 직전인데 1년 전에 72년도에는 71년도에 상정을 했더니 그 한 100여 명이 연구 검토해가지고 그때 당시 나르는 새도 떨어뜨린다는 중앙정보부의 그 기세는 사법부 뭐 어디고 다 있었거든, 중앙정보부가. 근데도 그 100여 명의 판사들이 그 정체성을 잊어버리지 않고 헌법 기준에 의해서 이건 위헌이다 하고 딱 위헌 판결을 내려버렸어요. 그러니까 박정희가 굉장히 화를 내는 식의 표정에서 중앙정보부에서 발동 걸어서 100여 명의 판사를 잡아다가 똥물나게 남산에 갖다 주어 패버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법파동이 일어나가지고 판사들이 이건 위헌이다 하고 판결 내리니까
소리가 또렷이 안 들린다면 보청기를 껴야 할 때입니다. 매주 1000명 무료 체험 이벤트.
그러니까 야, 유신체제 발동을 걸 때 그러면 그때 저거 끼워 넣도록 하자. 이래 놔서 1971년 6월 20일 그걸 상정한 거를 법원에서 위헌 판결을 내려버린 거야. 그때 위헌 판결 내린 판사들 이름이 쫙 나왔으면 좋겠는데 그 사람들 다 띄워줘야 되는데 말이야.
그런데 그 이후에 박정희 정부에서 그 어제 KBS에서인가 그날 저 뭐야 역사 저널인가 이렇게 해가지고 그날 저걸 해가지고 나와서 쭉 얘기하는 게 나와요. 근데 그 마침 아니다. 탈북한 여자들하고 탈북한 인사들하고 우리 남한의 앵커들하고 모여서 좌담하는 식으로 나와서 하는데 그 이후락이가 나와가지고 얘기하는 걸 그대로 그때 이 방북해서 그때 이제 남북 통일 조정한다는 걸 해가지고 남북 공동 성명을 발표하는 기조를 했는데 그때 당시 그거 하게 된 학자들이 논평에서 나오는 거는 이제 쫙 알고는 있었습니다만 이제 역사 분위기 사항을 조율시키는데 아주 잘하더라고. 거기서도 나오는 것 같이 그 연도수를 내가 몰랐는데 어제 연도수가 다 나오더라고. 이거하고 밀접한 관계가 있어요. 유신체제를 왜 했냐? 그 조조몰이에서 한 거야. 응? 이후락이. 조조몰이야, 걔가. 조조대갈통이라고. 유신체제는 뭐냐면 장기 집권을 하겠다는 거야. 장기 집권을 하려면 어떤 이슈가 있어야 되거든. 그 내가 이북 갔다 오겠습니다. 내 청산가리 가져가서 죽이려면 그거 먹고 죽든지 하든지 하든 갔다 오겠습니다. 용기를 내니까 박정희 대통령이 굉장히 쾌재로 갔다 오라고 승인을 해서 갔다 왔는데, 이제 그 이후에 쌍방이 이북은 이북대로 영구 주석을 하도록 돼 있고 남한은 남한대로 유신체제를 발표하 똑같은 날짜에 발표를 했던. 근데 유신체제 발표하기 전에 이게 1년 전에 올려놨는데 캔슬해버리니까 유신헌법 발표를 1972년도 10월 17일 날 유신헌법을 발표하면서 거기다 슬그머니 끼워 넣는 것이 헌법 29조 2항이에요. 여러분, 헌법 29조 2항이 뭔지를 우리가 처음에 잘 몰랐습니다만은 모든 전투당 주지 말라는 귀결이 어디에서 올라가냐면 대가리 꼭대기에 딱 올라가니 거기 헌법 29조 2항이 돼 있어. 군인이나 경찰이 전쟁에 참여했을 때 생긴 클레임에 대하여 배상을 청구할 수 없다. 이게 1항이고 2항은 일반인은 청구할 수 있다. 이렇게 만들어 놨어. 그러니까 이거 법관들이 이건 아니다 하고 그 위헌 판결을 내린 거야.